안녕하세요. 충청 사부 전하라 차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옛사람을 완전히 버리라 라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죄를 용서받기 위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에서 자기를 대신하여 죽을 희생 제물에 안수하고 자기 손으로 소와 양 같은 짐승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직접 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떴습니다. 제물의 가죽을 벗기는 것은 죄인인 자신의 겉모습, 옛사람을 철저히 벗어버린다는 뜻입니다. 또 제물의 각을 뜨는데 이것은 원래 형태가 남아있지 않게 짐승을 완전히 조각을 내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번제의 과정은 죄의 습성을 지닌 옛사람을 완전히 제거해야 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죄를 용서받는 번제를 드리기 위해 짐승을 잡는 자는 제물로, 제물을 각, 어, 칼로 각을 뜨듯이 자신이 그렇게 사정없이 갈갈이 찢어질 만큼 완전히 죽어야 하는 죄인임을 자각하며 통회 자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짐승을 잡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에는 짐승이 죽듯이 나를 완전히 죽이는 그런 철저한 절, 절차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날선 검과 같은 예리한 말씀으로 내가 죄인임을 철저히 깨닫고 십자가의 피의 공로 앞에 나를 온전히 내어놓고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고 거룩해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져 갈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마음껏 쓰실 것입니다. 이번 동계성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옛사람을 완전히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 앞에 나를, 어, 내어놓고 철저한 회개로 죄사함 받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우리 모든 일 팀이 되기를 기도합니다.